창피해. 왜 보고 있는데? 응? 왜 보는데? 왜 거기 있는데? Duzzi 가서 간식 먹어. 산책하고 씻고 엄마 간식 줬지요? 가, 간식 먹어. 거기 있지 말고. 어? 얼른. 엄마 씻고 나갈게요. 엄마 씻고요. <laughs> 아, 거기서 졸지 말고. 응? 거실로 가. 가서 간식도 뜯고, 응? 소파에 가 있어. 엄마 씻는 거 볼 거야? 응. 아이 창피해. 아이 창피해. 기다렸어요? 아이고, 엄마 기다렸어요? 고마워요. Duzzi 얼른 간식 먹어. 가서. 오야. 엄마 기다려줘요. <laughs> 엄마 씻는 거 다 지켜보고 그랬어? 졸려 보이는데? 응. 그래. 쉬어. 아니, 엄마 지금 드라이 해야 돼. 지금 공놀이 할 시간이 아니에요. 에? 아니, 지금 공놀이 할 시간이 아니야. 근데 왜 엄마 얼굴에 로션도 못 발랐어? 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엄마 로션 바르고 안방 화장실까지 쫓아와서 일해? 응? 밖에 가서 놀아. 응?
참나. 아, 세상에. 아, 싫어. 네. 엄마 머리 말리고. 알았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제일 좋아하는 인형. 제일 좋아하는 인형한테 먼저 가는 거야? 응? 신났어. 엄마 나와서 신났어? 응? 아이, 좋아. 기분 좋아. 두찌야. 간식은 근데 어딨어? 엄마 간식 먹으라고 줬잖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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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